또 우리들의 마음속에 악한 원수 사자가 저희들의 심령을 집어삼키고 있고 그나마 있었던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아낌없이 우두둑 우두둑 씹어먹고 있는 사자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어쩌시렵니까? 도망가야 됩니까? 맞서 싸워야 됩니까? 내 가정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저 사자를 향하여 앞장서 나가야 됩니까? 아니면은 도망가야 됩니까? 내 교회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저 사자를 바라보면서 도망가야 됩니까? 아니면 맞서 싸워야 됩니까? 오늘의 주인공 브나야는 그 누가 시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미끄러운 눈길을 헤치고 가서 아무 무기도 없었지만 그 사자를 쳐 죽이며 마을 사람들과 동료들을 구했다고 하는 것이지요. 저희들에게도 저희들에게도 그만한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은 없다 할지라도, 기술은 없다 할지라도, 능력은 없다 할지라도, 다른 건 없어도 최소한 그 배짱만큼은, 최소한 그 용기만큼은 이게 내 가족이라고, 이게 내 성도라고 내가 지킬 수 있는 영혼들이 있는데 그 영혼들을 도외시한 채 도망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게 내 가정이라고, 이게 내 교회라고 앞장서 달려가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배짱이 우리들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